그들은 다양한 곳에서 매일 밤 사랑을 나누었고 그녀는 굉장한 기쁨을 느낀 후 그 시들을 알아듣지 못하더라도 즐겁게 들어주었다. 그런 다음 그는 열기와 외설로 가득한 문장으로 미치코의 호색적인 업적과 그녀만이 간직한 비밀스러운 매력을 설명하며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가공할 만한 바기나 덴타타의 매우 순종적이고 순수하고 섬세하며 관능적인 버전이 그 매력 가운데 하나라고 했다. 도쿄는 세계에서 가장 물가가 비싼 도시였다. 그는 월급을 많이 받았지만 그 돈은 도쿄의 밤을 대표하는 긴자를 드나들면서 모두 사라졌다. 역관과 미치코는 식당과 바와 카바레, 특히 일본 밤 문화의 꽃이라는 밀회 장소를 찾아다니며 흥청망청 돈을 썼다. 하지만 행복이 물밀듯 밀려오는데 누가 돈에 관심을 보이겠는가. 내가 믿던 것과는 달리 일본 문화의 고상한 품위는 메이지 시대의 판화나 노 혹은 가부키나 불라쿠에서가 아니라 밀회 장소, 즉 사창가에서 빛을 발했다. 그런 곳엔 모두 샤토라는 프랑스식 이름이 붙어 있는데 가장 유명한 곳이 샤토 메그루였다. 그곳은 육체적 쾌락을 즐길 수 있는 진정한 천국이었다. 그곳을 구상한 어느 일본 천재는 섹스 지식과 전통의 바탕을 둔 고상한 의식을 첨단 기술과 접목시키려 애쓴 듯했다. 샤토 메그루의 밀실에선 모든 게 가능했다. 폭음과 폭식, 환상과 망상, 무절제와 방종이 모두 차려져 있었고 그것을 구체화할 수단도 있었다. 미츠코와 그는 샤토 메그루의 밀실에서 잊지 못할 갖가지 경험을 했다. 그곳에서 우리는 신이 된 듯했어, 친구. 내가 명예를 걸고 말하는데 전혀 과장한 것도 헛소리를 한 것도 아니야. 사랑에 빠진 역관이 나쁜 소녀에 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은 게 아닌가 슬쩍 걱정이 되던 찰나 마침내 내가 기다리던 내용이 나왔다. 그는 내 편지를 받고 한 번 더 그녀를 만났다고 했다. 하지만 그녀와 단둘이 말하기는 몹시 힘들었다. 너무나 명백한 이유로 그는 그녀가 함께 살고 있거나 적어도 사귀거나 혹은 항상 만나는 사람 앞에서 나에 관해 언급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역관은 나쁜 소녀의 남자가 최악의 외모를 지닌 악명 높은 건물급 인사이며 보기만 해도 온몸이 덜덜 떨리고 이런 작자는 절대 적으로 만들면 안 돼 라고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하게 되는 사람이라고 설명했다. 그렇지만 결국 그는 미츠코의 도움을 받아 비밀리에 그녀와 얘기하는데 성공했고 내 메시지를 그녀에게 전달했다.
그녀는 남자친구가 몹시 질투심이 강하기 때문에 그가 소란을 피우거나 자기를 죽도록 두들겨 패지 않도록 내가 그녀에게 직접 편지를 쓰지 않는 게 좋다고 말했다. 그러나 만일 역관을 통해 편지를 보낸다면 내 소식을 기꺼이 듣겠다고 했다. 살로몬 톨레다노는 이렇게 덧붙였다. 친구, 이런 중매쟁이 역할이 너에게 도움이 된다면 너무 행복할 거야. 어차피 우리 직업은 뚜쟁이, 포주 혹은 중매쟁이와 비슷하잖아. 나는 그토록 고귀한 사명을 완수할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어. 네가 꿈에 그리는 여자에게 보내는 편지가 그녀와 함께 다니는 흉악범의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할게. 미안해 친구. 하지만 난 모든 걸 짐작했어. 그녀는 네가 평생 꿈꿔왔던 여자야. 그렇지? 그녀가 미츠코가 아니라서 참 다행이야. 그 누구도 미츠코 같은 여자는 될 수 없지. 그녀에게선 이국적 아름다움과 함께 미스터리한 기운이 느껴지더군. 매력적이고 유혹적인 그녀의 얼굴을 보고 느꼈어. 그러니 조심해. 그 밑에는 샤토 메구르의 역관이라는 서명이 있었다. 그럼 이제 페루 여자는 누구와 연루된 것일까? 분명히 일본 남자였다. 아마도 폭력배, 야쿠자 조직의 일원임을 드러내기 위해 새끼손가락을 잘라버린 야쿠자 우두머리일지도 몰랐다. 그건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었다. 틀림없이 리처든 씨와 동행해 동양을 여행하면서 알게 되었을 것이다. 하기야 리처드슨도 와이셔츠에 넥타이를 메고 뉴마켓에 마구간을 갖고 있긴 했지만 일종의 폭력배였다. 역관의 농담으로 보아 그 일본인은 사악한 인물 같았다. 그 일본인이 두렵다는 말은 단지 그의 육체적인 면만 가리키는 것일까? 아니면 그의 배경이나 전력이 그렇다는 것일까? 사실 칠레 여자의 이력서에서 유일하게 빠진 것이 바로 일본 야쿠자 조직 우두머리의 애인이었다. 분명 돈과 권력을 손에 쥔 사람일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그녀를 정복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조건이니까. 게다가 살인도 해보았을지도 몰랐다. 나는 질투심과 부러움과 호기심과 존경심이 뒤섞인 이상야릇한 감정에 사로잡혔다. 나쁜 소녀의 형언할 수 없는 대담성이 계속 나를 놀라게 하리라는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나는 그녀에게 편지를 쓰거나 그녀의 일종의 우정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어리석은 짓을 해서는 안 된다고 스무 번도 넘게 나 자신을 타일렀다.
그랬다가는 예전과 마찬가지로 혼쭐이 나고 모욕만 당할 것이었다. 그러나 역간의 편지를 읽고 나서 채 이틀도 지나기 전에 그녀에게 간단히 편지를 썼고 태양이 뜨는 나라로 갈 방법을 궁리하기 시작했다. 내 편지는 위선으로 가득했다. 그녀를 궁지에 몰아놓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일본에서 그녀가 이번엔 과거보다 더 더러운 흙탕물에 발을 담갔다고 확신했다. 나는 우연히 내 동료이자 우리 두 사람이 알고 있는 친구를 통해 그녀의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녀가 도쿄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는 얘기에 너무 반가웠다고 말했다. 그리고 파리에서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말했고 평상시처럼 통역 일을 위해 가끔 유럽의 여러 도시를 여행한다고 했다. 그런 다음 너무 우연하게도 조만간 국제회의 통역 일로 도쿄에 갈 예정이라고 알려주었다. 나는 그녀를 만나 과거를 떠올리고 싶었다. 이제 그녀가 무슨 이름을 쓰는지 몰라. 그냥 사랑하는 페루 여자에게 라고 적고 편지에 내가 번역한 체호프 단편선 한 권을 동봉하면서 나쁜 소녀에게 이 이야기를 번역한 형편없는 인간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라고 헌사를 썼다. 나는 편지와 책을 살로몬 톨레다노의 주소로 보내며 그에게 도와줘서 고맙다는 편지를 썼다. 또 그가 도쿄에서 얼마나 행복하게 지내는지, 얼마나 깊이 사랑에 빠졌는지 알고 무척 부러웠다고 하면서 혹시 일본어는 못하더라도 스페인어와 프랑스어, 영어와 러시아어에는 능통한 통역사를 필요로 하는 총회나 회의가 있으면 내게 연락해달라고 갑자기 도쿄에 너무나 가보고 싶어졌다고 덧붙였다. 나는 일본에서 일거리를 얻기 위해 사방으로 알아보았지만 아무런 소득이 없었다. 일본어를 모르는 나는 일본에서 열리는 지역 총회에서 배제되었고 당시에는 유엔의 공식 언어만 요구하는 유엔 산하 조직의 회의는 도쿄에서 열리지 않았다. 관광객 신분으로 자비를 들여 여행하면 돈이 엄청나게 들 것이었다. 며칠 안 되는 기간에 최근 몇 년 동안 애써 모은 돈의 상당 부분을 날려버릴 텐데 나는 그러기로 결심했다. 그런데 여행사에 가려는 순간 차르네스 씨가 전화를 했다. 그는 이미 유네스코에서 퇴직을 했지만 개인적으로 통번역 사무실을 열어 대표로 일하고 있었다. 나 역시 그의 사무실을 통해 계속 일거리를 받았다. 그는 내게 서울에서 닷새 동안 열리는 총회에서 일하도록 주선해 주었다. 서울까지 가는 공짜 왕복 비행기표가 생기게 된 것이었다. 서울에서 도쿄로 간다면 비행기 값을 크게 절약할 수 있으리라. 그 순간부터 내 생활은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졌다. 비자 서류를 준비하고 한국과 일본의 관광 안내서를 읽었으며 그러면서도 완전히 멍청한 짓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도쿄에 가더라도 그녀를 만날 가능성은 거의 없었기 때문이다. 나쁜 소녀는 이미 다른 곳으로 옮겼거나 아니면 나를 피할 것이 분명했다. 그러지 않으면 언젠가 본 일본 영화에서 악당들이 그랬듯이 야쿠자 우두머리가 그녀를 때려 죽이고 시체를 개에게 던져버릴 수도 있었다. 그렇게 열병에라도 걸린 듯 흥분한 동시에 불안한 마음으로 지내던 어느 날 새벽, 나는 전화벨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깼다. 아직도 날 사랑해? 똑같은 목소리였다. 전과 마찬가지로 비아냥거리는 명랑한 말투였고 또한 그녀가 완전히 잃어버리지 않은 리마 억양의 흔적도 남아있었다. 그래야겠지, 나쁜 소녀. 잠에서 확 깬 내가 대답했다. 그렇지 않았다면 네가 도쿄에 있다는 사실을 안 이후 하루짜리라도 상관없이 그곳에서 열리는 통역 계약을 맺기 위해 동분서주하지 않았을 거야. 결국 일거리를 얻었어. 서울에서 열리는 회의고 보름 뒤에 갈 거야. 거기서 너를 만나러 도쿄로 건너갈 생각이야. 내 정보원에 의하면 너는 야쿠자 우두머리와 사귄다던데 그가 날 총으로 쏴 죽인다 해도 그곳으로 갈 거야. 그게 바로 내가 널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겠지? 그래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나마 다행이야, 착한 소년. 너무나 많은 시간이 흘러서 네가 날 잊었을 거라 생각했거든. 네 친구 톨레다노가 얘기해 준 거지? 내가 야쿠자 우두머리와 사귄다고. 그녀는 자기 추측이 맞았다는 사실에 기분이 좋아서 폭소를 터뜨렸다. 그러나 금방 주제를 바꿔 다정한 말투로 말했다. 네가 여기 온다니 기뻐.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항상 널 기억하고 있어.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알아? 내게 남은 유일한 친구가 바로 너거든. 난 네 친구가 아니고 앞으로도 결코 그럴 생각 없어. 아직도 모르겠어? 난 네 애인이고 구혼자야. 어렸을 때부터 칠레 여자의 게릴라 전사, 유네스코 관리의 부인, 경마 사육사의 아내, 폭력배의 종부에게 미쳐있는 사람이야. 너만을 욕망하고 너만을 생각하기 위해 사는 하찮은 인간이야. 난 우리가 도쿄에서 아무것도 기억하지 않길 바래. 단지 너를 품에 안고 키스하고 네 냄새를 맡고 널 물어뜯고 사랑하고 싶을 뿐이야. 그녀는 다시 웃음을 터뜨렸다. 이번에는 더 꺼리낌이 없었다. 아직도 사랑을 하니? 그녀가 물었다. 그래, 다행이야. 우리가 마지막 만난 뒤로 내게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여기 오면 그런 얘기 많이 해줄 거지, 리카르도? 자, 또 다른 사랑의 말을 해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지?
보름달 뜨는 밤마다 난 밖으로 나가 하늘을 바라보며 지저대. 그리고 그 위에 그려진 네 얼굴을 보지. 지금 당장 네 조그만 진한 꿀색 눈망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볼 수 있다면 내 삶에서 십 년 정도는 포기할 수도 있어. 그녀는 재미있다는 듯 계속 깔깔거리다 갑자기 겁에 질려 웃음을 멈췄다. 전화 끊어야겠어. 전화가 찰칵하고 끊겼다. 나는 다시 눈을 붙일 수가 없었다. 기쁨과 불안을 오락가락하며 아침 일곱 시까지 한숨도 자지 못했다. 그 시간은 투르빌 거리에 있는 동네 카페로 아침을 먹으러 가지 않을 때 잠자리에서 일어나 아침을 준비하는 시간이었다. 나는 서울로 가기 전 이 주 동안 옛날에 꿈에 젖은 두 여인이 결혼식을 앞두고, 즉 순결을 잃은 날을 기다리며 했으리라고 생각되는 일들을 했다. 옷과 신발을 사고 머리를 자르고 무엇보다 부티크와 여성복 가게를 돌아다니며 나쁜 소녀가 옷장에 숨겨둘 수 있는 선물을 신중하게 골랐다. 그녀의 귀에 속삭이고 싶었던 멋지고 부드러운 말을 전해줄 수 있는 독창적이고 섬세한 선물을 주고 싶었다. 선물을 고르는 매 순간 나는 지금의 내가 과거의 나보다 더 바보이고 다시 한번 야쿠자 우두머리에 애인의 발길에 차여 쓰레기 속에 처박혀도 마땅하다고 생각했다. 나는 찾고 찾은 끝에 루이비통 매장에서 선물을 구입했다. 처음 보자마자 마음에 쏙 든 향수와 크림과 립스틱을 담을 수 있는 크리스털 용기 세트가 든 화장품 가방이었다. 이중으로 된 가방 바닥에는 포켓용 다이어리와 자개로 장식한 연필이 숨겨져 있었다. 그 부분이 어딘지 모르게 간통을 떠올리게 했다. 서울에서 열린 총회 통역은 진이 빠질 정도로 힘들었다. 특허와 특허료에 관한 회의였는데 전문 용어와 기술 용어가 많아 평소보다 두 배는 힘들었다. 총회 기간의 흥분과 서울과 파리의 시차로 나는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해 극도로 예민해졌다. 도쿄에 도착했을 때 이른 오후였는데도 나는 피로를 이기지 못해 역관이 예약해준 시내의 조그만 호텔방에 들어서자마자 너댓 시간을 내리잤다.